그, 이게, 이게, 아이고, 이게, 아이고, 웬일이야. 어메, 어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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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고마워. 아, 아유, thank you, thank you. 어, 세상에, thank you, thank you. 아유, 어, 천만 원 같은 소리 하네. 만천 원 줬으면서. 천만 원. 어, 어, 화등, 어, 어, 화등, 화등. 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언니! 일로 와, 내가 나눠줄게. 응, 응, 응. 응, 언니. 언니 몇 장이야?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 똑같아. 언니, 아, 언니. 언니 여덟 장, 나 여덟 장 똑같아. 응, 똑같아. 그러니까 나도 여덟 장 똑같다고. 응, 똑같아. 응, 그게. 응. 장수만 똑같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응. 응, 가자. 응. 응. 아이고, 뭘 만 원짜리 바꿔달라 그래. 또 추잡스럽게. 응. 에이. 아이, 바꿔주지 말아요. 아유, 응. 그러지 마. 아유. 그러지 마. 응, 아유. 내 마음이 불편하다는 게 자꾸 그러면, 그러면 내 마음이 불편한 게, 응. 어, 마음이 안 편하다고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아유, 나 진짜. 응. 마음이 답답해 죽겠네, 진짜. <laughs> 아유, 아무튼 고맙습니다. 어, 어, 아우, 네. 어. 아유, 어, 엄마, 아유, 천 원을 드려. 인간적으로 오천 원을 드려야지. 그지? 어, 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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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원이 언니, 이것도 같이 드려. 이것도 같이 드려. 어. 아, 그거 드리고 역값 오천 원 다시 받으면 되잖아. 그 역값을 달라고 그래, 언니. 그 역값을. 어, 두 개, 여 두 개 드리고, 어, 역값 오천 원 주면 되잖아. 뭐, 엿 하나 더 드려. 응, 응, 엿 하나 더 드려. 응, 오천 원, 응, 오천 원. 그리고 엿 두 개 주면 돼. 응, 이렇게. 아니, 엄마 먹어, 먹어. 그 엿 먹어. 엿 먹어. 어, 그래. 어, 엿 먹어. 엿 먹어. 엄마 빨아서 먹어. 달달하니 맛있은 게. 응, 달달해. 응. 어, 그런 게, 응, 응. 그러지 마. 너 착취한다고. 응, 응, 그래. 어, 나의 앞에서는 울지 마세요. 나는 떨어진 꽃잎이에요. 태어나서 못 살면서 또 울어서 너의 모습 해가 지면 돌아오는 모습 울음소리 우리 슬픔 무너지고 저기를 보일 때 사랑의 이불자락을 소록이 덮어두고 화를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떠납니다. 그대 이름 앞에 내려서려 합니다. 그대 이미 가슴이 없습니다. 우리 슬픔 무너지고 저기를 보일 때 사랑의 이불자락을 소록이 덮어두고 화를 하나 챙겨들고 미움만 원합니다. 미움만 원합니다.
아, 아. 아니 이거 좀 이따 해, 좀 이따. 음. 음. 이제 밥 먹어야 되나 봐요 우리가. 음. 몇, 몇 시야 몇 시야? 오, 벌써 여섯 시 된 거예요? 어, 밥 먹어야 되네요. 어, 버드리는 말합니다. 아까 신청하신 분이 계셨는데 가셨나? 가셨나? 기다리다가 가셨나 보네. 응, 응, 어. 버드리는 말합니다. 어, 자, 남자는 말합니다. 원곡은 어, 남자는 <laughs> 오셔갖고 신청할 때 버드리는 말합니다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원곡은 버드리는 말합니다가 아니라 어, 뭐죠? 어, 남자는 말합니다. 남자는 말합니다. 절대 버드리는 말합니다가 아닙니다. 어, 또 그 신고 들어가면 이거 그 최고랑 자꾸 들어가네. 그러니까 버드리는 말합니다가 아니고 남자는 말합니다. 어, 그거를 내가 약간 음, 계산을 해갖고 한 거요. 이게 자, 원, 어, 원곡을 그대로 한번 요번에는 부르랍니다. 어, 자꾸 버드리는 말합니다 하니까 원 가수가 기분 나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원곡을 그대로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남자는 말합니다. 버드리는 말합니다. 어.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어, 깜짝이야. 고맙습니다. 각석투성이 멍이 들어버린 나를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로지 나만 아는 사람아. 안아봅시다 나의 여러분, 하나뿐인 나의 여러분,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나를 여러분이 낫게 합니다. 나란 사랑 하나만 믿고 여기 모이신 바보같이 착한 여러분, 버드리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로지 나만 아는 여러분, 나란 사랑 하나만 믿고 여기 모이신 바보같이 착한 여러분, 버드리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로지 나만 아는 여러분, 오로지 나만 아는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 그래서 낮 공연은 이걸로 마치고요. 저희도 지금 벌써 여섯 시가 다 돼가네요. 밥을 먹고 자 바로 자, 이 부 공연, 저녁 공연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했고 고마워했습니다. 아, 자, 여러분 때문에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인들 여기 우리 먹거리, 어, 자, 지금 멀리 가셔봐야 관계 또 가까운 데서 자, 국밥이나 어, 시원한 동동주 파전에 한번 드시고, 또 옆에 가시면은 또 우리 산지물 저, 저, 저 음식물이 저 준비되어 있고요. 또 앞에 커피서부터 자, 한 바퀴 쭉 드시고, 자, 이따 저녁에 밤 구경 뵐게요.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